오늘은 3일이 지나도 불지 않는 잡채야. 과학적인 레시피로 인생 잡채를 경험하게 될 거야. 당면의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하고 지금 알려주는 비법으로 삶아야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어. 채소부터 볶아볼게. 시작! 양파 1개, 식용유 1스푼, 소금 2.5ml. 쟁반에 식혀줘. 당근채 100g, 식용유 1스푼, 소금 2.5ml. 비법 양념간장을 만들어줄게. 진간장 6스푼, 굴소스 3스푼, 설탕 1스푼, 미림 6스푼, 간마늘 1스푼, 후추 2.5ml. 3분간 끓여줘. 표고버섯 100g, 비법 양념간장 1스푼, 식용유 1스푼, 파프리카 반 개, 소금 2.5ml. 볶은 채소는 꼭 넓은 쟁반에 식혀줘. 감히 이야기하는데 스텐 쟁반이나 다라이 없으면 3인분 이상은 만들지 마. 대장금이 와도 절대 목표한 식감으로 요리를 만들 수 없어. 물 600ml, 미림 3스푼, 설탕 2스푼, 진간장 3스푼, 노추 5ml, 당면 250g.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서 9분 끓여줘. 9분 후 채반에서 물을 빼줘. 화력이 보통만 되어도 아마 물기는 많지 않을 거야. 비법 양념간장 3스푼, 참기름 2스푼, 쟁반에서 식혀줘. 부추 70g, 비법 양념간장 5스푼, 가볍게 섞어줘. 완성!
와우, 맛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우리 자주 만나요. 그럼 안녕.